안녕하십니까, 엄관장입니다. 생활체육대회들 많이 나가보셨죠? 안 나가보신 분도 계실 거고, 나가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많이 나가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생활체육대회에 나가보면은 판정 시비가 굉장히 많아요. 예전에는 심했지만 뭐 요즘에는 다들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분위기죠. 예전에 저희 한창 때만 해도 그런 어떤 시비들이 판정 어떤 불만들이 생기면 막 링 위로 막 의자 집어 던지고, 저희 때는 생활체육대회는 없긴 했습니다. 막 올라가서 막 코치진들, 막 세컨, 막 관장님들 막 올라가서 막 심판들이랑 막 협회들한테 막 삿대질하고 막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했어요, 예전에는. 근데 요즘에 생활체육대회 저도 이렇게 자주는 아니고 가끔씩 내보내 보는데, 그럴 때마다 아, 참 이거 좀 아닌데 싶은 경우 굉장히 많아요. 저도 많이 당하기도 하고 저희 체육관 선수들도 많이 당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생활체육대회라는 것 자체가 요즘에 뭐 한 1분 30초 시합, 뭐 막 많이들 나오고 하니까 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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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고 해야 되니까 굉장히 타이트하게 진행되면서 시간도, 그 시합 시간도 뭐 1분 30초, 길어야 2분 하죠. 그리고 뭐 그렇게 막 빨리빨리 이렇게 그 짧은 1분 30초 2라운드 안에 뭔가 이렇게 승패를 가려야 하니 심판분들의 그 어려움도 이해는 됩니다. 그 뭐 1분 30초 그 짧은 2라운드 동안에 뭐 얼마나 그 차이가, 실력 차이가 많이 나면 one side하게 누가 확실히 이겼네 보이겠지만, 요즘에 생활체육대회들 수준들도 많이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비등비등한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 생활체육대회 하루에 뭐 이렇게 100경기 넘는 그런 경기들을 심판들 몇 분이서 막 돌아가면서 보는데, 그거 매 라운드마다 이렇게 누가 히트를 누가 했네 누가 했네 뭐 그런 거 다 세고 있을 수도 사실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판정이 완벽하지 않다는 거 이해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비등비등 했을 때 누구 손을 들어줄 것 같아요? 이거는 제 뇌피셜입니다. <laughs> 제가 뭐 생활체육대회 이렇게 뭐 개최해 본 적도 없고 하기 때문에 이거 저의 어떤 그냥 생각이에요. 저의 어떤 추측이고 생각입니다. 그거를 꼭 알아주시고요. 그런 어떤 비등비등한 시합이 나왔다. 그럴 경우에는요, 저 같으면 무조건 많이 출전시킨 체육관의 손을 들어줍니다. 요즘에 생활체육대회도 나가보면요, 뭐 어떤 그런, 막 요즘에는 막 뭐 1호점, 2호점, 뭐 똑같은 체육관인데 뭐 무슨 점, 어디 점, 어디 점 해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많이들 나오잖아요. 한 체육관에서 막 분점들이 여러 군데에서 막 와가지고 한 체육관 이름으로, 저는 지난번에 보니까 거의 막 한 50명 가까이 나온 데도 봤어요. 전 체급 통틀어서 50명 가까이. 그런 데는 뭐 사실 생활체육 대회 그 주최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아우, VIP죠, VIP. 그런 VIP들의 그 소속 체육관 선수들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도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야 훨씬 더 도움이 되죠. 대회 자체에. 그래야 많이 나와야, 많이 내면 다 참가비 내고 나오잖아요. 참가비 많이 걷어야죠. 네. 그리고 많이 오는 체육관들이 그만큼 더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고, 그런 체육관 소속 손을 들어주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출전해 보면서 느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많이 나가야 한 세네 명? 평소엔 저희는 한 명 데리고 한 명 나갈 때도 있어요. <laughs> 다들 뭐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도 없고, 저희 체육관 분위기는 좀 그래요. 스파링은 막 격렬하게 하고 막 잘하는 분들도 꽤나 있는데 대회 욕심들이 없어요. 뭐 어떤 제 탓인가? 저희 탓인가? 분위기 탓인가? 그렇기 때문에 대회 한번 나가보실래요? 제가 물어보면 아유, 아니요. <laughs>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도 없어요. 뭐 어린 학생들한테 야, 우리 생활체육대회 한번 나갈래? 아니요. <laughs> 그래서 잘 못 데리고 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 뭐 한두 명 데리고 나가는데, 한두 명 데리고 나가서 진짜 이제 잘하는 그런 또 수십 명 데리고 나오는 체육관들은요, 잘해요. 또 보면. 네? 그만큼 이제 잘 운동도 많이 시키고 이제 잘 가르쳐서 온 경우가 많아요. 안 그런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체육관 이제 선수들이랑 붙으면 진짜 뭐 이렇게, 아우, 저희 체육관 제 스타일은 약간 좀 프로 스타일로 저는 가르치다 보니까 생활체육대회 나가면은 사실 그런 아마추어 스타일의 그런 주먹이 막 많이 나오고 데미지 없는 주먹이 많이 나오는 그런 스타일의 좀 약간 좀 그런 스타일에 비해서 저희는 좀 약간 프로 스타일이고 한 방 한 방 좀 세게 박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좀 어떻게 보면 1분 30초 2라운드에는 좀 저희가 불리한 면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등비등하게 했다거나 이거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싶어도 그냥 저희 손 안 들어주고 상대방 손 들어주는 경우가 꽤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뭐 그러려니 해요. 그냥 뭐 납득합니다. 그래, 뭐 비등비등하면 뭐 거기 저기 손 들어줄 수 있겠지 하고. 네, 저는 어느 정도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내려놨고, 뭐 프로 시합이라면 또 다를 수 있겠지만 그냥 생활체육대회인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뭐 어필할 필요 있나 싶기도 하고, 그렇죠. 제가 볼 땐 그래요. 생활체육대회는 판정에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 거를 근데 저는 너무 또 뭐 사실 저도 그런 거 불만이죠. 막상 데리고 나가고 하면. 그렇지만 어느 정도 좀 납득할 수밖에 없겠네. 어떤 그런 분위기나 어떤 상황, 복싱의 현실, 생활체육대회들이나 어떤 그런 복싱 대회의 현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활체육대회를 열어주시는, 주최하시는 분들이 저는 대단하다고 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 그냥 다 납득합니다. 납득해야겠죠. 네. 생활체육대회 나가서 너무 판정에 그렇게 목숨 걸 필요 없어요. 뭐 나갔다 오신 분들도 아실 거고, 앞으로 나가실 분들, 내가 이긴 것 같은데 했는데 뭐 지는 경우도 있고요. 뭐 그런 경우가 또 많지는 않아요. 근데 없지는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요새 그 좀 약간 좀 복싱에 대한 좀 안 좋은 복싱, 안 좋은 면에 대해서, 안 좋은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뭐 그게 좀 현실이니까요. 네. 생활체육대회에서 판정 시비가 많고 뭔가 납득할 수 없는 판정이 나오는 경우, 왜 그러느냐? 그럴 수밖에 없는 어떤 현실, 그런 거에 대해서 아주 그냥 얕게 얘기해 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